좀 많은 포인트가 있었는데 내 그래 빨리 울 줄 몰랐다. <laughs> 어, 아니, 그, 네 편지 써준 거 듣는 순간부터 진짜 울컥하더라고.
오빠의 눈과 나의 눈이 딱 마주쳤을 때 그 행복함과 그런 사랑스러움이 항상 느껴져서 나는 너무 행복했고 앞으로 더 행복한 가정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
이제 우리 앞으로 우리 잘 살 일만 남았으니까 어, 서로 서로 어, 위해주면서 존중하면서 열심히 잘 살자.
고마워. 사랑해.
사랑한다, 민경아. 사랑해.